어, 안녕하십니까?
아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거 어느 곳인가요, 여기는?
여기는 그 수용자들 성폭력 교육이나 그 알코올, 정신질환자들 교육을 전담으로 하는 교육센터입니다.
아, 교육센터.
여자 어린이를 잔혹하게 성폭행한 조두순을 징역 십이 년형을 확정받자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아, 교육센터.
그럼 여기 다 선생님들이 계신 거죠?
예, 여기가 다 저희 그 전문 우리 강사진들입니다.
아, 실제로 면담하시고.
예, 그렇습니다.
아, 이제 소개를 한번 좀, 좀 시켜주시면 제가 인사를 한번 드리고.
예. 여기는 그 저희 이제 이미 선생님이라고 임상 그 일 급 자격증을 갖고 있는,
네. 네네네. 네.
아, 일급 자격증.
네.
아, 진짜 어려운 일들 하십니다,
여기는 다 이제 저희 이제
아, 고생하십니다.
진짜. 고생 많으십니다.
강사진인데 다
아.
아,
보면은 뭐 석사라든가 박사 소유자도 있습니다.
어머, 박사님들.
네.
아, 교도관이시면서 이걸 하시는 거 진짜
예, 그렇습니다.
아유, 너무 너무 훌륭한 일을 또 이렇게 하고 계시네요.
멋있네요. 네네.
예.
아, 저 고생 많으십니다.
예.
아, 진짜, 진짜.
아니, 그러면 저희 혹시 좀 앉아서 좀 얘기를 좀, 좀,
네.
아, 예, 저쪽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예, 거기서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네, 가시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저희가 뭐 올해도 마찬가지지만은 사회적으로 뭐 누구나 이름을 들으면 다 알 수 있는 이슈화됐던 그런 수용자들이 이어서 다 교육을 받고 갔습니다.
어, 네네. 아, 그래요?
예.
아, 혹시 그 조두순도 혹시 이 자리에서?
예.
지금 여기 이 공간에서요?
예.
여기 이 공간에서요?
예.
여기서요?
예.
이 자리에서?
이 선생님도 그때 당시에 교육을 했고.
김, 그 김근식인가 그 사람도?
예.
네. 진짜?
예.
미성년자 열한 명을 성폭행해서 십오 년을 복역한 김근식이
다음 주 출소합니다.
성폭력 수용자들이 여기에 이제 이송을 와갖고 교육을 시작하면은 스스로가 자기가 인정을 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인정을 안 해?
그런 적 없다. 자기는 그런 적 없다.
아, 그렇죠. 그리고 인정을 해도 저는 그날 단지 재수가 없었다. 어?
혹은 심신미약 뭐 이런 것도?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핑계 아닌 핑계를 대고 여기에 교육을 오면 처음에는 완전히 완강하게 거부를 많이 합니다. 특히나 이제 이 특별가정 같은 경우에는 더 심하죠. 이 사람들은 출소를 앞둔 일 년 이내의 형기를 가진 사람들 중에서 뭐 가학, 변태, 십삼 세 미만 청소년, 그다음에 장애인을 대상으로 범죄를 한 그런 수용자들을 저희가 교육을 하는데 자기를 드러내지 않을까 하고 또
음.
음.
자기가 그 범죄를 했다는 걸 창피해하죠.
아, 부끄러워는 해요.
그래서 예, 아, 그럼요.
아, 진짜로?
부끄러워하죠.
아까 처음에는 그 인정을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그거는 자기가 했는 걸 인정을 안 하는 거지 자기가 내가 이런 성범죄자라는 것을 자기가 엄청 부끄러워하죠.
네.
부끄러우니까 인정을 안 하는 거지, 사실.
예, 예.
그 죄, 예, 네.
이 사람들이 내면에 수치감이 상당히 심해서 가능하면 자기 사건을 되게 축소해서 이야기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일정 부분은 피해자 탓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알코올 때문이었다고 이야기한다거나 하는 되게 방어적으로 참여를 처음에는 하죠.
그래요?
이 마음을 터놓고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그래요. 그 피해자는 지금 엄청난 어, 가족들은 고통을 받고 있을 건데, 근데 지금 당신은 잘못한 게 없다 하면 그게 말이 되냐. 그러니까 그 수용자가 대뜸 저한테 하는 말이, 교도관님은 그게 되면 섹스 안 합니까? 근데 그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저도 내 사랑하는 사람하고 했습니다. 그러면 네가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냐? 네 배우자냐? 애인이다. 내가 또 밖에서 뭐 사귀는 사람이다. 그렇지만 당신하고 나하고의 차이점은 우리는 합의하에.
음.
그렇지만 당신은 그렇게 한 게 아니잖냐. 당신은 강압에 남의 뒤따라가가지고 문 열고 들어가가지고 어?
그치, 어.
성인지 자체가 잘못된 거다.
음.
틀린 거다.
그걸 구분을 못해요, 본인이?
못하죠.
아, 이게 잘못한 건지 모르는 거야?
근데 대부분의 성 관련 그 교육생들이 성인지 감수성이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교육생들의 특성이 공감 능력이 많이 부족해요.
대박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사회적인 민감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사회적인 신호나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이런 거에 별로 둔감하고 성관계에서 동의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잘 몰라요.
공감력 좋아요. 그러니까 연기도 하는 거고. 그 저희가 공... 예, 아무래도 이제 정말 흉악범들, 사회적으로 많이 이슈가 된 그런 범죄자분들을 많이 봤잖아요, 실제로. 눈을 보고 얘기를 해서 심리까지 봤잖아요.
그런 말들이 되게 많이 들어요. 범죄자들이 치료가 돼? 바뀌어?
아, 아, 그, 그럴 수 있어.
아, 아, 그거, 그거죠. 그 뭐, 사람 고쳐 쓰는 거
고쳐 쓰는 게
사람은 고치는 게 아니다.
아니다.
아니잖아.
어?
어.
이런 이야기들을 저희 좀 심심치 않게 저희도 듣고 있거든요. 네네. 분명히 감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대인관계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상처받지 않는 건지도 이 사람들이 기술이 부족하니까 이야기를 나누고 했는데 뭐 그 이야기를 같이 나누고 연습도 해보고 한 지 얼마 안 돼서 조사 수용이 되는 경우 이렇게 이제 싸워가지고 변화가 안 되는 사람, 잘 쉽지 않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이제 너무 이 사람들이 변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간절하다 보니 아, 무력감을 느끼기도 하고 하거든요.
아, 네네네네. 아,
아, 그렇지.
뭐 사람이 쉽게 변하지 않는 건 맞죠. 음, 여기서도 이제 때로는 좌절감이 느껴지기도 하고 저희도 음, 분명히 노력하는 것 같은데 또 잘 변화하는 모습이 안 비춰질 때 안타깝기도 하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이대로 사회에 나가면 또 다른 피해자가 내 가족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나의 가까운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좀 더 안전한 사회를 이제 나름대로 이제 사명감을 가지고서는 하는 것 같아요. 소홀히 할 수 없고 그냥 대충 할 수 없고 조금 더 마음을 다하게 되고.
야, 그게 너무 힘들겠다.
근데 불안하겠어요.
음.
그렇죠.
만약에 이제.
아무래도 뭐 강간 통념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은 왜곡된 성에 대한 의식을 가지고 있어서 저희 교육 프로그램 기간 동안에 성인식을 수정하는 그런 시간들이 있고, 음, 이 사람들의 어떤 사건 과정들을 저희가 분석을 해요, 스스로가. 예.
자기 이제 사건을 여기서 이제 공개적으로 얘기도 하고 하거든요. 그리고 나면은 나갈 때는 그래도 대부분이 내가 잘못했다. 그리고 내가 교육을 받아갖고 내 앞으로 내 생활에 많이 도움이 되겠다. 그런 걸 하고 실제로 나가서 감사의 편지도 많이 오고요.
그래요?
예, 예, 아, 예.
감사의 편지, 감사했습니다.
우리 강사진들한테 옵니다. 그래도 저도 사실 그런 어떤 범죄라든 이걸 보면은 내용을 보면은 참 분노를 느끼죠. 저도 딸을 키우는 아버지로서 분노를 느끼지만은 우리나라 형사사법체계에서 저희가 교정이 가장 최후의 보류거든요. 우리마저 그 사람들 안 알아주면 이 사람들은 나가면은 갈 데도 없을 뿐더러 다시 나와서 또 범죄를 해야 된다는. 제 선배가 하는 얘기가 엄마, 아버지, 친구 모든 사람이 다 포기했는 걸 안아줄 수 있는 게 교도관이다. 이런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 사람들을 우리가 보호를 안 하면 어떻게 할 겁니까? 밖에 나갈 수, 밖에 바로 내놓을 수도 없잖아요. 그렇지만 저희는 그래도 끝까지 한 가닥 희망을 가지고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는 교육을 합니다.
어? 어, 뭐야?
어, 뭐야?
정신재활 치료.
뭐야?
정신재활치료동. 아까 우리가 정신. 어, 뭐야? 저건, 어, 뭐, 어, 어, 이거 뭐.
조용, 조용하셔야 됩니다. 지금 정신재활 치료동입니다. 예.
정신재활 치료도.
아, 안녕하십니까.
지금 수용자가 좀 소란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 지금요?
지금요?
예.
진짜요?
지금요?
예.
지금?
예.
아, 이쪽으로?
저쪽으로 잠시 이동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소란을.
아, 지금 저 안에서 지금 그러고 있어요?
예, 예.
아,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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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아, 그럼 저기 정신치료동, 저기는 정신질환
아,
예.
치료동은 이분이 정신질환이 있다라고 판정을 해주셔야 절로 가는 건가요?
예. 네, 의사 선생님이 판단해 주시는데, 예.
아, 소견으로. 아, 여기?
예, 이쪽으로 들어가시죠.
아, 네, 네, 네.
아, 열려요.
어이구.
아이고, 아, 아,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늦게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예, 고생 많으십니다. 예, 고생하십니다.
저희 잠깐 이쪽에 잠깐
진정실로.
어, 뭐야?
예, 냄새가 좀 나실 겁니다.
어머, 어머, 이게 뭐야?
어, 그렇네, 진짜.
어머.
아, 여기, 아.
아, 잠깐만, 이거, 여기 혹시 독방, 여기가
아.
여기 진정실이라고요.
징벌방인가요?
어, 주로 그 여기는 수용자가 그 소란이나 난동을 피웠을 때 항상 여기 와서 진정을 시키는 곳입니다.
머리 박지 마세요.
이, 이런 수용 시설에 계셨던 건 얼마나 되세요, 그러면?
예. 지금 거의 한 십칠 년 정도.
와, 오래되셨네요, 진짜.
어, 진짜 오래되셨구나.
아, 제가 올 칠월 달에 이제 씨알피티로 와서 한
아.
아, 아, 원래는
세 달밖에 안 됩니다.
아.
그러면 여기 말고는 어디 계셨었어요?
예, 여기 정신재활 치료 수용동 여기 근무했었습니다.
아,
아. 근데 사실 다른 곳보다 이, 여기가 진짜 힘든 지역일 것 같은데.
정신질환 수용동이 아마 지금 저희 남부교도소에서는 제일 힘든 근무지입니다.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예, 정신재활 여기 치료 수용동에 있으면서 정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아.
아, 몸보다도 정신적으로?
예, 예.
어, 어떤 게,
왜냐하면 그 여기 수용동에 있는 사람들이 그 조현병 그다음에 질환이랑 그다음에 조울증, 양극성 정동장애.
아, 조현병. 아이고, 아.
조현병 환자가 흉기로 친누나를 숨지게 했습니다.
경남 진주 방화 살인 사건의 피의자 팔 년 전부터 조현병으로 진료를 받은 걸로 조사됐습니다.
쉰여덟 살 홍모 씨가 지나가던 예순일곱 살 오모 씨, 김모 씨에게 차례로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홍 씨는 조현병 증상 때문에 십 년 넘게 병원 치료를 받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신재활 치료 수용동에 있을 때는 아침에 별일 없이 잘 지냈는지 음.
네네.
확인을 항상 매일 아침에 하거든요. 아, 별일 없었어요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 이제 욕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뭐, 뭐, 대략 뭐라고 하나요? 뭐, 저 뭐,
이제 기본적인 게 뭐 야이
어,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어, 어디, 어디 갔다 왔냐 뭐 그거부터
어.
아, 어디 갔다 왔냐는 걸 찾, 찾았다는 건데?
시작해가지고 뭐 예. 그러니까 여기 이 수용동에 있는 수용자들이 정신이 없으니까. 예.
아,
왜 나, 왜 자기를 놔두고 왜 안 보였냐 약간 그런 의미로 욕을 하는 거죠.
본인이 갇혀 있다는 것조차도 약간 망각할 때가 있나 보네요.
예, 예, 예.
막 욕을 하다가도 그 다음에 저희한테 갑자기 뭐 친절하게 인사를 한다든가.
어머 어머.
어.
예.
막 하다 갑자기.
예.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어, 반가워요 그러면서 뭐 인사할 때도 있고요.
어,
예.
진짜로?
그렇게 욕했던 사람이?
예. 이 수용자들은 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저희가 예측을 할 수가 없으니까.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아.
공감 자체가 어렵잖아.
예, 예, 예.
그럼 욕하고 이럴 때는 좀 약간 대처 방안들이 좀 생기셨어요?
예. 아, 그냥 받아줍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저희가 거기서 같이 대응을 해버리면 이 수용자들이 더 날뛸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일단
그 제가 지금 이제 육 개월하고 여기 와서도 계속 이제 좀 기억에 남는 수용자가 한 명 있는데, 이 수용자가 그 강도 살인으로 제가 알기로는 징역 십팔 년을 받았거든요.
예, 예, 예.
그 고등학교 때?
그때 강도살인 한 거야?
미성년자 때?
예, 예. 그리고, 그리고 게임에 엄청 중독이 돼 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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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폭력적인 게임이 워낙 많으니까.
그래서 그 수용자가 그 저희한테 왔을 때는 말을 한마디도 안 했거든요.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항상 이제 수용 거실에도 있지 않고 항상 화장실 그 변기 위에서 게임 캐릭터를 계속 쓰는 거예요.
진짜 빠졌다.
예. 잠잘 때 이외에는 거기서 나오질 않았습니다.
어머.
한동안은 안 나왔었어요. 항상 이제 기운이 없으니까 항상 누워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 수용자가 잘 씻지도 않고 하니까 그 이 수용자 데리고 와서 같이 머리 감겨주고
음. 아.
아 진짜 마음을 써주셨어.
또 씻겨주고, 그러니까 씻겨주고 이렇게 나오면은 손톱 발톱 이게 좀 길잖아요. 혼자서 이렇게 깎은 적이 없었거든요.
안, 안, 씻지도 않는데 뭐 이거 깎겠어요, 그죠?
예, 예.
어.
그러면은 여기 이제 앉혀놓고 제가 이제 손톱이나 이렇게 발톱 깎아주고, 동료들이 어떤 그 가족들이 피해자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생각하면 이렇게까지 해주고 싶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사실인데 여기서 정말 교정교화가 일 퍼센트라도 됐으면 다시는 이제 여기서 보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그 직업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 네.
그 몸이 좀 다치고 그러시진 않으세요?
네. 어, 그러니까 한 달 전에 이제 폭행했던 수용자를 데리고 와서
네네.
예.
여기서 이제 며칠 정도 그 아니요, 보호실이라고요.
어? 진정실에?
네네.
아, 예, 예.
보호실, 그러니까 여기랑 같은 구조입니다.
아.
음.
아, 그래요?
예, 거기 있던 수용자가 저기 에어컨 있잖아요.
네.
시스템 에어컨 뜯어가지고 저희랑 이제 대치한 상황에서 이걸로 이제 이렇게
아, 그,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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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치를 네.
맞았어.
해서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이게 이렇게, 이렇게 막다가 저 이게, 이게 된 거네요.
예, 예. 그 플라스틱에 이렇게 좀 긁혀가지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날카로우니까 모서리 같은 데가.
예.
예, 뭐 몸도 많이 상하시고 정말 어렵게 힘드시다는 얘기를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애로사항 혹시 없으시나요? 꼭 여기서 꼭 얘기하고 싶으신 뭐.
애로, 애로사항이요?
그렇죠. 약간 좀 공개적으로 이제 속에 있는 걸 좀 얘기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어, 저희, 그러니까 뭐, 뭐 제가 일부러 뭐 가족들한테 가서 얘기를 하거나 그렇게는 솔직히 못 하겠더라고요.
아, 네네. 아, 네, 어렵고 힘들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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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을 하고 있는 이 자체를 가족들한테 알리고 싶지 않은. 아, 근데 때로는 사실 가족들한테 좀 털어놓고 좀 위로받고 이런 시간도 있으면 좀 더 좋을 것도 같긴
예,
그래, 그래도 아무래도 제일 가까운 게 또
한데.
예.
그렇죠, 그렇죠.
가족이니까.
이제 그렇지.
그렇게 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 아무래도 그렇게 얘기해도 어차피 가족들이 더 힘들어할 수 있으니까.
음. 음. 네.
걱정.
예. 저희 뭐 어쩌다 그 샤워할 때 보면 뭔가 이렇게 멍이 들어있어요. 예, 그럴 때도 <laughs> 그 아무튼 그렇습니다.
나도 모르게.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럼 깜짝 놀라세요? 아니면 아, 또 들었구나.
그러니까 저희가 그렇게 됐는지도 모르죠.
모르지.
예, 긴박한 상황이라서.
어,
아, 얘기 잘 안 합니다.
어,
네.
그러면은 가족들한테는 나 이렇게 힘들었다 하나도 말씀 안 하세요?
네. 네.
아예?
거의 안 하죠.
음, 아내한테도. 그럼 아내분은 어떻게, 어떤 일 하냐고 물어보지 않으세요?
얘기를 안 합니다. 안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오늘 뭐 방송 하시는 겸에 우리 또 예, 가족들에게 한번 뭐 좀 예, 한마디 좀 예.
예. 예.
시원하게. 왜냐면 어차피 전파 타고 이미 다 알게 되셨거든요.
어떤 얘기든 예, 예. 예, 예. 이제는 뭐 아니까 어느 정도.
예.
진짜 속 시원하게 한번.
네.
아,
오히려 근데 제가 볼 때는요, 굉장히 자랑스러워할 것 같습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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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예.
한번 보시고.
예. 시작.
네.
여보, 그리고 음, 아, 음. 그만하면 될.
천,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진짜 이게 참 힘든 시간을 많이 겪으신 것 같습니다. 예.
여보, 그 아빠 방송 나온데 멋있지? 아빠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 부끄럽지 않은 아빠가 될게. 열심히 하자.
아, 그래요. 맞아요.
네.
그냥 너무 자랑스러울 거예요, 아마.
네.
정말로. 예. 또 이야기 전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또 가족들하고도 또 화목하게, 그리고 또 여기서 일하시는 때도 더 힘 받으셔서
네. 네. 네.
진짜로.
예, 또 예, 건강하게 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무슨 오프닝을 활주로에서 시작을 해.
A, B, C, D, E, F 이렇게 써 있죠. 모든 구역을 다 다니실 수가 있어요.
이거 로켓 나가는 거예요?
어, 그거 누르시면 오늘 저희 못 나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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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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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필로폰이다.
대마초입니다.
마약? 또? 감옥보다 더한데요?
장난이 아니구나 이게.
심장이 뛰다 못해 뛰쳐나올 정도로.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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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